여러분, 만약 지금 내 몸이 불길에 휩싸여 있고 평생 사랑했던 성경책마저 함께 타오르고 있다면 그 순간 여러분은 무엇을 보시겠습니까? 절망일까요? 아니면 끝일까요? 오늘은 로마 제국의 잔혹한 화형대 위에서도 믿음의 눈을 잃지 않았던 한 랍비의 가슴 뭉클한 마지막 순간을 나누려 합니다. 이 짧은 이야기를 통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진짜 희망이 무엇인지 발견하시길 바랍니다. 로마의 박해가 극에 달했던 시절, 유대교 랍비인 하니나 벤 테라디온은 율법을 가르쳤다는 이유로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습니다. 로마 병사들은 그를 조롱하며 그가 평생 연구했던 토라로 그의 몸을 감쌌고 그 상태로 불을 질렀습니다. 고통을 더 오래 느끼게 하려 젖은 양털을 가슴에 올려놓기까지 했습니다. 화염이 그의 몸과 두루마리를 집어삼키기 시작했습니다. 이를 지켜보던 제자들은 피눈물을 흘리며 스승에게 외쳤습니다. 스승님, 지금 무엇이 보입니까? 너무 고통스럽지 않으십니까? 죽음이 임박한 그 순간 랍비는 불길 속에서 눈을 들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두루마리는 불타고 있지만 그 속의 글자들은 공중으로 날아오르고 있구나. 양피지라는 물질은 불에 타 재가 되어 사라지지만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진리는 결코 불에 타지 않고 하늘로 돌아가는 것을 본 것입니다. 세상의 불이 성경책을 태울 수는 있어도 그 말씀의 생명력은 절대 없앨 수 없다는 위대한 선포였습니다. 우리의 인생도 때로 불같은 시련을 만납니다. 건강이 무너지고 재물이 사라지고 환경이 다 타버리는 것 같은 고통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기억하십시오. 그 어떤 시련의 불도 여러분 영혼에 새겨진 하나님의 말씀은 태울 수 없습니다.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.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불타 없어질 두루마리가 아니라 영원히 살아있는 글자입니다. 오늘도 사라지지 않는 영원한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길 축복합니다.